추억의 젤리 참새방앗간 어디 갔어? 참새방앗간 참새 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 어디로 갔어? 참새방앗간 먹고 싶다. 이 복숭아 맛, 포도 맛도 나왔었는데 메론 맛도 나왔던 것 같고, 참새방앗간 찍찍찍찍찍. 복숭아 젤리는 참새방앗간이지. 복숭아 구미는 참새방앗간. 뭐 요새 애들은 하리보 하리보. 우리 때는 꼬마곰 젤리, 꼬마곰 젤리. 한국판 하리보는 꼬마곰 젤리지. 저 과일맛 나는 젤리. 맛있겠다. 엄냠냠냠, 엄냠냠냠. 꼬마곰 젤리 정말 맛있지. 우리 때 하리보 꼬마곰 젤리 어디 갔어? 꼬마곰 젤리 어디 갔어? 꼬마곰 젤리. 먹고 싶다.